오늘 국정감사 최대 이슈는요. 뭐니 뭐니 해도 이재명 대표 재판을 하는 서울중앙지방법원과 수원지방법원장 등이 출석했던 법사위일 겁니다. 피감기관을 향해서 그동안 고함을 치면서 공세를 펴왔던 민주당이 오늘은 비교적 차분하게 질의를 하면서 이재명 대표를 엄호했거든요. 같이 보시죠.
신진욱 판사는 이화영 전 부지사 재판에서 쌍방울 대북 송금이 이재명 대표의 방북을 위한 비용이다라는 사실을 인정을 했습니다. 판사가 새로운 증거나 이런 결정적인 변동이 없는 이상 똑같은 그런 판결을 할 가능성이 너무나 명확한데,
별개의 사건이기 때문에 제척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하는 것이 대법원 판결인 것 같습니다. 현재 법령이나 얘기에 지금 공범에 대해서 재판한 경우를 제척 사유나 아니면 배당 배제 사유로 명확히 규정하고 있는 규정이 없습니다.
제척 사유 법에 정해져 있는 규정에 정해진 제척 사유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예. 예.
좀 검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들으셨습니다만 이재명 대표의 불법 대북 송금 의혹 재판과 관련해서 재판부를 재배당하는 걸 검토 부탁드린다. 이 얘기를 지금 국회의원이 법원장에게 했어요. 재판부를 재배당해달라고 지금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시겠지만 이미 한 차례 기각됐습니다. 이거. 어떤 이유에 의해서? 명확한 실무상, 법률 문헌상 근거가 없다. 이번에 이재명 대표의 그런 재판부 재배당 요청을 받아주면 헌법상 재판 독립이라는 가치가 저해될 위험이 있다라는 이유를 들어서 수원지법에서 재배당 요청을 기각했습니다. 그리고는 심리 효율적 측면에서 중복되는 부분들을 심리할 필요가 있겠나. 이 얘기는 이재명 대표 재판 신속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호 대변인님.
네.
당시 재판부가 분명히 입장을 밝혔어요.
예.
이재명 대표 측의 요구는 헌법 가치를 저해할 수 있다. 그런데 오늘 또 공개적으로 지금 민주당 의원이 법원장한테 재배당해달라고 얘기한 겁니다.
저는 지금 보다가 정말 너무 어이가 없어서 실수를, 이건, 이건 화나는 정도를 넘어서 야, 이런 일이 세상에 대한민국의 국회에서 벌어질 수 있구나. 정말 실소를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이제 노골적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법에, 법으로 안 된다는 것 자기도 안다. 법에 없다는 거 안다. 근데 부탁드리는 거, 검토를 부탁드린다고 하잖아요. 이건 뭐 민원입니까? 이게 뭐 압력입니까? 이게 뭡니까?
검토를 부탁드린다고 했죠.
네, 네. 아니, 법으로 안 되는 거를 법률가잖아요, 저분이. 법률가고 국회의원인데 법으로 안 된다는 거니까 부당하다는 걸 아는데 그래도 한번 부탁드린다는 거잖아요. 뭘 위해서 부탁하는 거죠? 자당 대표를 위해서 부탁하는 거잖아요. 자당의 대표가 중대한 범죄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데 사실 국기문란 아닙니까? 백억 원 가까운 돈을 김정은 정권의 핵심부에다가 갖다 준 거 아닙니까? 그런 사건 지금 재판받고 있는데 아이, 잘 좀 부탁드립니다. 저런 얘기를 국회 법사위원이 하잖아요.
법원장한테. 그러면 저게 압력이, 압력 아닙니까? 외압 아닙니까? 아, 기본적인 이해충돌, 이해상충 이런 거는 다 어디 간 겁니까? 얼마 전에 저희 당 소속의 저희 지역의 구로구청장이 사퇴했어요.
그렇죠.
정말 잘못한 일이죠. 저희도 사과하고 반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사퇴했냐면요. 이해충돌의 소지가 조금이라도 있을까 봐 백지신탁이라는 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구로구청장이 운영하는 경영했던 회사는 사실 구로구청과는 어떤 거래나 관계는 사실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소지가 조금이라도 있을까 봐 그런 규정을 만들어 놨는데 그런 규정을 지키지 않겠다고 해서 사퇴한 잘못한 일이죠.
예.
근데 그런 조그만 것도 국민들은 우리 법은 이해충돌을 우려하고 그런 장치들을 만들어 놓은 건데 저런 식으로 뻔뻔하게 저렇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상입니다.
강 부위원장님.
네.
피감기관이 감사받는 국정감사 자리에서 아, 법으로 안 되는 거 아는데 우리 이재명 대표 재판부 좀 재배당해주면 안 되나요? 검토해 주시면 안 되나요? 어떻게 좀 받아들여야 됩니까?
저는 이제 재판도 나름대로 전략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미 재배당을 요청을 했는데 이게 이제 기각됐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다시 똑같은 사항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이 과연 이재명 대표의 재판 전략상 어, 이득이 될까? 저는 그런 의문이 있고요. 어쨌든 이 대표 측에서 뭐 이것을 부탁한 것은 아니고 전현희 의원도 나름대로의 본인이 법률가로서 얘기를 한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는데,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재배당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어떤 다른 재판상의 전략을 찾는 것이 낫고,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법정에서 어쨌든 이화영 전 부지사와 관련된 내용과는 어떻게 다르게 잘 소명하는 것이 중요한 상황인 것 같다.
음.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이재명 대표 재판과 관련해서 여당도 할 말이 많겠죠. 재판부에 대한 위협과 외압이 도를 넘고 있다라고 목소리를 냈는데요. 들어보시죠.
재배당해야 된다고 아주 강하게 주장을 하세요. 이렇게 주장하시는 거 우리 제, 저, 법원장님의 입장에서는 이것이 재판의 소추에 관여할 목적이라고 느껴지십니까? 안 느껴지십니까? 그런 부담이 느껴지시지 않으세요?
예, 제가 말씀드리기 적절하지 않은 사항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굉장히 불편하시죠. 신진우 부장판사에 대해서는 그 탄핵 서명이 계속 진행되고 있었고 재배당 요구가 기각되자 현재 십만 명이 돌파해서 국회 국민동원 청원을 통해서 판사 탄핵에 대한 압박이 들어와 있습니다. 서울고등법원장님, 지금 법원의 장애 집회를 통해서 어, 정치적 압박이 가해지는 현재 대한민국의 상황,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법관 입장에서는 상당히 비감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법원을 믿고 국민 여러분들께서 조용히 좀 기다려주시면 우리나라 전체가 좀 한 단계 더 민주주의로 나아갈 수 있을 텐데 그 법원을 믿지를 못하시고 자꾸 이런저런 압력으로 비춰질 수 있는 그런 행동을 해주시면 누가 앞으로 우리 후배들이 누가 법관을 할, 할, 할 생각을 누가 하겠습니까? 그런 행태들은 좀 삼가해 주시기를 정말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는요, 오늘 얘기 중에 전 이게 제일 어, 놀랐습니다. 몰랐거든요. 대북 송금 재판의 주심인 신진우 부장판사에 대한 탄핵 서명이 계속되고 있고 재배당 요구를 기각하고 난 뒤에는 십만 명을 돌파했다. 탄핵 요구가 지금 십만 명을 돌파했다는 겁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 대북 송금 재판 시작도 안 했어요. 공판 준비 기일만 열렸는데도 벌써 주심 판사에 대해서 탄핵 얘기가 나오고 무려 십만 명이 돌파했다. 구 변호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민주당 지지자들께서 이재명 대표가 유죄라는 거를 내심 인정하시는 거죠. 그렇게 볼 수밖에 없죠. 지금 신진우 부장판사는 이 사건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부패 전담부가 수원지방법원에 두 개밖에 없어요. 이분의 일 확률로 자동 배당이 됐기 때문에 배당에 대해서는 누구도 관여할 수밖에 없고, 그런 맡은 사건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게 법관의 의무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법에 없는 재배당을 요청했는데 그것은 법에 없으니까 안 되는 것인데 그거를 안 받아들여준 것을 뭘 부당한 듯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잘못이고, 그거는 법에 없는 걸 요구해서 오히려 민주당 의원님들이 법 위에 올라서려고 하는 거거든요. 아까 전현희 의원 같은 경우에는 피감기관에 대해서 그런 요청을 하는 것 자체가 바꿔서 얘기하면 저 아는 분의 뭐 회사가 입찰 넣었으니까 잘 부탁드리, 뭐 잘 검토해 주시길 요청드립니다. 난리 나겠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재판에 대해서 요청을 왜 밖에서 하나요?
여러 가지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의원이 그거에 대해서 하는 거는 국회가 사법권 위로 올라서려고 하는 시도에 불과합니다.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현재 형사 십일 부에서 이재명 대표의 지금 재판 거의
이거는 사법권의 독립을 침해하는 위헌적인 내용일 뿐만 아니라 신진우
네.
논란이
부장판사는 사건에 대해서 제일 잘 알아요. 원래 다른 곳에 있다가도 제일 잘하는 쪽으로 배당을 붙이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신진우 판사는 이화영 전 부지사 재판에서 쌍방울 대북 송금이
음.
이거는 재판을 어떻게든 방해해서 늦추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
이재명 대표의 방북을 위한 비용이다라는 사실을 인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탄핵을 통해 가지고 정치적인 그런 공격을 통해서 이 재판이 어떤 식으로든 흠집이 나게끔 해가지고 최대한 늦추는 것을 시도하는 것이 밖에서 여론전으로 통해서 이제 벌어지고 있다.
그러면 그 사안이 굉장히 중요한 쟁점이지만 이재명 대표 재판에서는 대북 송금 목적을 이재명 대표에게 불리한 진상과 예단을 가지고 재판에 임하게 된다면 분명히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이화영 평화부지사의 변호인들이 예전에 이화영이 유죄면 이재명도 유죄다라는 얘기를
법관들의
맞아요.
했었어요.
재판을
그랬었죠.
민주당 진영에서는 내놓고 얘기는 못하지만 그런 인식들이 깔려 있고 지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재판을 막고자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다.
방해하는 그런 여러 가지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현재 형사 십일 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